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파트를 살 때 꼭 알아야 하는 세 가지 대출 용어, 바로 LTV, DTI, DSR, 그리고 스트레스 DSR에 대해 아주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LTV입니다. Loan to Value, 즉 담보인정 비율이란 뜻인데요. 쉽게 말해 집값 대비 얼마까지 빌릴 수 있느냐를 정한 기준입니다. 예시로 10억 원짜리 아파트를 산다고 가정해보죠. LTV가 40%라면 최대 4억 원까지만 대출이 가능합니다. 이 비율은 지역에 따라 다릅니다. 2025년 10월 15일 정부 대책 이후로 서울 같은 투기과열지구에서는 40%, 비규제지역은 70% 정도로 완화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DTI와 DSR입니다. 이 두 가지는 소득을 기준으로 대출 가능 금액을 제한하는 제도입니다. DTI 총부채 상환 비율은 내가 버는 돈으로 이 주택대출을 갚을 수 있나를 보는 지표입니다. 예를 들어 연봉이 6천만 원인데 주택대출 원리금 상환이 연 3천만 원이면 DTI는 50%가 되는 식이죠. DSR은 조금 더 엄격합니다. DTI가 주택담보대출만 본다면 DSR은 신용대출 전세자금대출까지 모두 합산해서 봅니다. 그래서 소득이 같아도 이미 신용대출이 많다면 아파트 대출 한도는 더 줄어듭니다. 그럼 스트레스 DSR은 뭘까요? 쉽게 말해서 금리가 오를 때도 버틸 수 있는지 미리 시험해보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지금 금리가 4%라도 만약 6%까지 오른다면 여전히 상환 가능한가? 이걸 미리 계산해서 대출 한도를 정합니다. 이건 금리 상승에 대비한 안전장치, 즉 미래 위험을 미리 반영한 보수적 심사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부동산 브리핑 정보몽땅이었습니다.